안녕하세요, 김은비입니다. 오늘은 자문자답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주로 제가 만든 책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고, 어떻게 보면은 저 스스로에 대한 자기 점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처음 책을 만든 건 2014년 10월 달에 스친 것들에 대한 기록물이라는 책을 만들었어요. 그때 제가 2년 조금 넘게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막 글을 썼는데 이상하게 헤어지면 좀 글이 잘 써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도 막 글을 쓰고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막 이랬는데 사촌 언니가 너 그거를 주변 사람들한테만 보여주지 말고 이렇게 독립출판물이라는 게 있는데 너도 한번 해보는 게 어때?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때 처음 독립출판물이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여름에 한 2, 3개월 동안 바짝 준비를 해서 10월달 가을에 책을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 만든 책을 잠깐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 책은 크라프트지로 돼 있고 이렇게 작가 소개 보면 QR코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 QR코드를 찍으면 이제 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제 인스타그램으로 갈 수 있게 하는 QR코드였는데 이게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안 좋았어요. 좀 귀찮다? 이런 얘기가 좀 많았고, 안에 내용은 똑같아요. 지금 나오는 스친 것들에 대한 기록물 독립출판물 버전이랑 디자인이음에서 나온 문고판 버전 해서 스친 것들에 대한 기록물 내용은 똑같은데 안에 보면 제가 이렇게 낙엽이 숨어 있어요. 이 낙엽이 그 당시에 제가 뭔가 그냥 단순히 책을 만들고 싶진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좀 낭만적인 어떤 요소를 넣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또 마침 이 출간일이 가을이기도 하고 이래서 아, 낙엽을 넣으면 되게 좋겠다 해서 일일이 막 학교 다니고 그냥 골목 같은 데 걸어 다닐 때 낙엽 보이면 좀 예쁜 낙엽으로 해서 일일이 주워가지고 코팅하고 잘라서 이렇게 제가 좀 좋아하는 페이지 안에다가 이렇게 껴서 책을 이렇게 판매를 시작했었거든요. 근데 이 낙엽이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.
문고판으로 해서 디자이니음에서 나온 책이에요. 이건 다른 서점 가셔서 좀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, 같은 책인데 이렇게.
작은 버전, 큰 버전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그때 처음에 어쨌든 책을 만들었을 때만 해도 학생이었거든요. 그때 학교를 다니고 있었을 때였는데, 그리고 그때는 제가 독립출판 서점을 잘 몰라서 스토리지 북앤필름, 헬로인디북스, 이렇게 두 군데에만 처음에 책을 넣었던 것 같아요. 책을 거의 처음에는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메시지 받아서 배송해주고 이런 식으로 책을 팔았었는데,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스토리지 북앤필름, 헬로인디북스에 책을 넣었을 때 이제 정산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처음 정산 금액이 막 만 몇천 원, 막 3만 몇천 원 이랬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저한테는 되게 황홀한 금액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이걸로 제가 돈을 벌 거라는 생각 전혀 못했기 때문에 처음에 그렇게 만 몇천 원, 3만 몇천 원이 정산이 됐을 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2014년부터 쭉 글을 쓰고 책을 만들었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책은 맨 처음에 썼던 스친 것들에 대한 기록물이랑 2017년 12월에 디자인이음 통해서 나온 사랑하고도 불행한이라는 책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책은 이렇게 스친 것들에 대한 기록물이랑 사랑하고도 불행한이라는 이렇게 두 권의 책을 가장 좋아합니다. 그리고 사랑하고도 불행한에 대해서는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책은 나중에 제가 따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, 제가 쓴 책 중에 가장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좀 좋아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사실 저는 제가 쓴 책을 굉장히 좀 자주 읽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제가 쓴 얘기다 보니까 가장 공감이 많이 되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제가 쓴 책을 굉장히 자주 읽는데, 그럼에도 좀 자주 안 읽게 되는 책이 있어요. 약간 저한테 아픈 손가락 같은 책인데, 임시폐업이라는 책이에요. 그래서 이 책은 제가 2014년 언제 썼을까? 이 책은 2016년 1월 달에 나온 책인데 제가 사실 이 책을 쓸 때도 그 당시에 만나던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이제 책을 쓴 거여서 그래서 사실 이거는 좀 가장 좀 객관적이지 못한 책? 그러니까 물론 제 얘기긴 하지만 저한테 좀 아픈 손가락이에요. 저한테 영감을 주는 건 큰 범주로 보면 사랑이에요. 그 사랑을 하다 보면 그 사랑 안에서 일어나는 그 역동적인 감정이 저한테 가장 크게 자극을 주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영감의 어떤 요소를 생각한다면 사랑은 정말 빠질 수가 없는 것 같고 그 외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좀 저는 저한테 없는 부분? 그러니까 제가 가지지 못한 거를 보면 좀 영감을 많이 받아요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성격 자체가 붕붕 좀 떠 있는 사람이라서 좀 옛날부터 좀 차분하고 좀 이성적이고 그런 걸 보면 되게 좀 자극을 받기도 했거든요. 아, 되게 멋있다. 어떤 동경의 마음이 좀 들곤 했는데 좀 그런 걸 보면서 자극을 받기도 하고 아니면 완전 반대로 저보다 더 붕 뜬 사람 그런 걸 보면서 좀 영감을 얻기도 해요. 그러니까 진짜 어떤 에너지를 얻는다고 해야 되나? 개인적으로 제 마음속에 양대산맥이 프리다 칼로랑 버지니아 울프가 있는데 이 둘은 정말 성향이 다른 사람이에요. 근데 저는 이 둘이 제 마음속에 정말 양대산맥으로 균형 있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건 한 사람은 정말 열정의 어떤 대명사 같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좀 냉정의 대명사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약간 그렇게 좀 극단적인 것? 저 스스로를 중간의 사람이라고 두고 봤을 때 나보다 더 뭔가 열정이 있거나 내가 갖지 못한 어떤 냉정을 갖고 있는 사람 이런 타입을 보면 좀 영감을, 그러니까 좀 호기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영감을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요즘에도 글을 쓰고 있기는 한데 책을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글 쓰는 건 아니고, 제가 사실은 극작을 전공을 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어떤 목표는 드라마를 쓰는 거예요. 사실 제가 뭔가 드라마를 쓰기엔 아직 너무 미흡해서 계속 뭔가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고 있긴 한데 사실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. 이 임시폐업이라는 책을 만들었을 때 처음에 1쇄에만 제가 한정부록으로 1쇄에만 제가 한정부록으로 이 해피 할로윈이라는 제가 지금까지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쓴 저의 유일한 어떤 완성된 하나의 극본, 이거를 제가 임시폐업 1쇄에만 한정부록으로 이렇게 끼워서 같이 넣어드렸어요. 근데 이거를 요즘에 다시 또 손을 대고 있어요. 좀 미흡한 게 많다 보니까 수정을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요즘에 수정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작년에 제가 정말 쓰고 싶은 이야기가 생겼어요. 그러니까 결혼에 관한 이야기인데, 아무래도 제 지금 주변 친구들도 하나둘씩 결혼을 하고 있고 이제 나이가 차다 보니까 좀 결혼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싶다. 하고 싶다면 왜 하고 싶을까? 뭔가 이런 걸 생각을 하게 돼서 인생에서 어떤 사랑이라는 가치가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좀 저평가되는 것 같아서 좀 어떤 현 세대의 어떤 사랑을 좀 결혼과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드라마를 지금 극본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이거는 지금 제가 그 해피할로윈 이거 수정을 하면서 발견을 한 건데 좀 되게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건 제가 2014년에 쓴 몰스킨 노트인데 보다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초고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뭔가 제가 이런 드라마를 쓰겠다 해서 이런 거 씬 구성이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좀 귀여워가지고 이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, 앞으로도 계속 드라마를 좀 쓰려고 노력을 할 거고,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계속해서 글을 쓰고 싶고 쓸 거예요.
언제나 글을 쓸 수 있는 삶이었으면 좋겠고, 되도록이면 그게 사랑 안에서 쓰는 글쓰기였으면 좋겠어요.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